아, 지금부터 처음 시간입니다. 자, 처음에 에, 에, 칼만 필터를 공부하기 전에 평균 필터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계측기를 통하여 같은 값을 여러 번 측정하여 어, 어, 같은 값이죠. 여러 번 측정하여 측정된 값의 평균을 내면 평균값은 참값에 가까울까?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측정값을 많이 할수록 그들은 평균값은, 평균값은 참값에 접근하게 된다. 자, 이러한 이유로 평균은 잡음값을 제거하는 어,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필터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면 왜 평균 필터가 잡음을 제거하는지 간단하게 수학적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평균 필터를 공부하면서 칼만 필터에 사용한 재귀식 처리 알고리즘을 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뭐 계측기를 통해서 값을 여러 번 측정하여 어, 노이즈가 포함된 n개의 측정값을 얻었다고 해보죠. n개의 측정값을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엔 이렇게 얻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때 포함된 노이즈는 평균이 제로고 분산값이 시그마 제곱인 정규분포를 가진다. 이렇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각각의 측정값이라는 것은 원래 참값, 우리가 모르는 참값하고 여기에 노이즈가 붙어서 이아이란 노이즈가 붙은 이런 값들을 얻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값들의 평균을 내면은 뭐 그대로 쓰면 이렇게 되겠죠. 참값들을 나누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n에 이원, 이투, 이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다 더하면 이것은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을 보겠습니다. 요것이 어떻게 되는지. 자, 이 값은 아까처럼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어, 평균이 제로라고 했죠. 그 다음에 분산이 시그마 제곱. 그러면 아주 그 유명한 정리에서 자, 여기 부록의 육에 정리 육 점 삼이 있죠. 자, 이걸 끌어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뭐 중학, 고등학교 때, 아, 고등학교 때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확률 변수인 표본평균 x by 평균 및 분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모평균이 무이고 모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복원 추출할 때 표본 평균 x by 평균과 분산은 다음과 같다. 평균은 뮤고요. 분산값은 n분의 시그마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n이 상당히 크면은 분산값이 작아지는 거죠. 자, 이거 보셨죠? 좀 더 하시다가 필요하시면 요 부록에, 어, 부록을 가서, 어, 좀 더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아까처럼 제로고요. n분의 시그마 제곱이니까 이 값이 많이 n이 커지게 되면 이 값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이제 측정값이 더 많은 경우죠. 그러면 이게 영에 가까워진다. 따라서 이 값이 영에 가까워지니까 참값에 가까워지는 거죠. 측정, 측정값이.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자, 여기 그림이 있는데요. 어, 뭐 n이 일일 때는 정규분포가 이렇게 되고 좀 더 클수록 이 값이 이 평균을 제로를 중심으로 이 좁아지게 되는 거죠. 분포값들이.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한 추정값, 이거 추정값이라고 얘기했어요. 추정값은 좀 더 이렇게 많이 평균을 낼수록 어떻게 되냐면은 참값에 근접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 여기서 이제 재귀식인데요. 재귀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균 필터가 노이즈를 제거하는 기능이 있음을 설명했죠. 근데 칼만 필터는 평균 필터처럼 n개의 데이터를 한꺼번에 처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칼만 필터는 메모리적으로 좀 더 효율적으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순차적 데이터를 받아들이면서 재귀 처리 알고리즘을 사용하게 됩니다. 뭐 재귀 처리 알고리즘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간단하게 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평균을 재귀 처리 알고리즘으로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자, 엔 마이너스 일 데이터의 평균은 당연히 엔 마이너스 일에 뭐 이렇게 되죠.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엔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럼 n개의 데이터의 평균은 어떻게 됩니까? 엑스엔은 n으로 나, 나누고 다 더한 값이 되죠. 자, 요걸 약간 바꿨으면 n분의 일에 이렇게 나눠 쓴 거죠. 여기 엑스엔, 엑스엔 마이너스 일까지 쓰고 n분의 일에 엑스엔 이렇게 썼습니다. 그런데 일 점 이식에서 일 점 이식을 일 점 이식을 바꿨으면 요 값이 어떻게 됩니까? 요 값이, 요 값이 이쪽으로 가서 붙어주면, 자, 요 값이 붙은 거죠. 이렇게. 그러면 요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엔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됩니까? 엔 마이너스 일의 그 이전 평균, 엔 마이너스 일의 평균 값의 합으로 표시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요 식에다가 살짝 집어넣으면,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요것은 어, 집어넣고 엔 마이너스 일이 남고요. 요 앞에는 요 계수가 이렇게 붙죠. 그 다음에 n분의 일의 엑스엔 이렇게 표시되게 되게, 표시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식에서 보면 어떻게 엔 마이너스 일을 사용하고 있는 거죠. x의 평균은 x, x의 평균은 자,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거 재귀식인 거죠. 엔 마이너스를 알면 그 다음 값을 더해서 처리하게 됩니다. 또 여기서, 여기서 관찰하는 게 중요한 개념이 뭐냐면 저 엑스엔 마이너스 일의 바가 있는데 요 값을 우리가 weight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weight. n분의 일도 weight요. 자, 그런데 요 두 값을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n분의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n 플러스 일이니까요. 요거는 없어지고 일가 일이 됩니다. weight를 줄 때 요 값과 요 값을 합친 것은 일이 된다. 자, 그런 어, 특성이 있겠습니다.
자, 평균 필터의 예제인데요. 자, 뭐 여기 이제 몇 가지 이제 평균 필터를 쓰는 곳을 몇 가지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자, 뭐 간단히 보시고요. 뭐 그런 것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조금 예제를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아, 요 예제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참고본 일에 칼만 필터의 이해라는 어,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예제를 어, 가져와서 약간 변형을 해봤습니다. 측정, 자, 측정하고자 하는 전압은 십이 볼트고요. 십오 볼트고 어, 측정 오, 측정값의 오차는 평균이 제로고 표준 편차가 시그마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n번 측정했다 가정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마가 사이고요. n이 십이다. 자, 그러면은 열 번 하면은 이 값이 십오인데 십오는 한 이쯤 있겠죠? 이쪽으로 해서 이 측정값이 합이 수렴해 가지 않고 있는 거죠. 이게. 자, 이렇게 이유를 달고 있습니다. 시그마가 사하면 상대적으로 값이 커서 열 번의 측정 필터 값은 신뢰성이 떨어진다. 자, 육 장의 이론에 보면 십분의 시그마 제곱이죠. 일 점 육이니까 좀 크다 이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게 시그마가 크면, 아, 좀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그 평균값이 그 참값에 접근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자, 물론 측정값이 기계가 좋으면 이 시그마 값이 작겠죠. 자, 자, 반대로 그래서 시그마 값을 상당히 줄였습니다. 영 점 영육으로 치고 n이 열 번, 어, 측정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림이 어떻게 됩니까? 십오로, 어, 수렴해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 그 다음 얘는 시그마를 사로 봤어요. 크죠? n이 오십입니다. 오십 번 합, 합한 거예요. 그러면 값들이 나오지만은 십오 쪽으로 점점 수렴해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값이 많이 커야, 물론 이제 시그마 사라고 하는 건 뭐 기계가 별로 좀 좋지 않다고 봐야죠. 자, 그 다음에 시그마가 훨씬 더 큽니다. 팔, 팔 정도 되고 n이 백이라고 해도 n 숫자가 백이 커지면 얘도 십오로 수렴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평균을 측정한 데는 시그마 값이 아주 작든가 아니면 횟수를 늘리든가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참값에 가까운 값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간단하게 워밍업 정도로 이, 어, 평균 필터를 의미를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 파이썬 코드가 있는데요. 파이썬 코드는, 어, 다운 받을 수 있도록 해서 직접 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간단하게 어, 평균 필터를 봐서 아, 를 공부했습니다. 평균 필터에서 여기서 중요한 건, 아, 이게 많이 도우는, 많이 어떤 평균적으로 도, 이게 더하면 참값에 가까워지고, 또 하나 배운 것은 뭐 어떤 거냐면 recursive 알고리즘입니다. 이게 전 단계의 값을 여기까지 추정값이죠. 추정값이라고 봐야 됩니다. 여기까지 측정된 값이라고 하면 되겠네. 측정된 값을 쓰고 거기에 새로운 값을 어, 아, 측정된 값 평균에다가 새로운 값을 더하게 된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엔 마이너스 일 값의 웨이트가 많이 크죠. 얘보다는. 자, 그거까지 보시면 되고요. 이 정도 보시고 한번 비디오를 보시면서 천천히 어, 한번 더 돌려보시면 그렇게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